한 7분? 근데
사람 어제보다 적은 것 같은데?
별로 없는데? 근데 오늘 좀 애매하긴 해. 근데 검정이 낫지? 나 흰색이 있어가지고.
검정.
진짜 현프와 대전은 진짜 뭐가 할 게 없어. 볼 게 없다. 시무룩가.
나도 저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쪽에서 이렇게 와. 이렇게 와. 거기서 멈춰.
저희가 갈 곳은 여기입니다. 바로 황금술집 아름시 막걸리.
오늘 룩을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응.
일단은 이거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 가디건 산리오입니다.
어? 아, 예쁘게 생겼어,
응?
가격도 나름 합리적이야.
안녕하세요.
짜잔.
여기 옆에서 찍어야지, 이쪽에.
근데 색깔이 엄청 특이해.
응, 맛있다.
맛있어?
응.
주셨답니다. 이렇게. 색깔이 엄청 특이해요. 어떤 맛이었는지?
약간 과일 맛이어가지고 달달하면서 산뜻한데 제가 술 잘 안 좋아하는데도 뒷맛이 딱 깔끔하게 딱 끝나가지고 먹기 편한 맛이었어요.
소주도 바로 준비해 드릴게요.
네?
우와. 엄청 약간 이게 레트로한 느낌이다.
아니, 근데 이런 사진은 원래 나오는데 안 나오네.
굉장히 이제 여러 가지 색을 입혀야 되다 보니까 향이 좀 도드라지지 않으면서도 맛있어야 되는데 이게.
보여줘야지.
저는 맛있는데 저번에 왔을 때 맛있었는데 오빠는 맛
이거? 이술?
산미가 조금 있는데 살짝 특이한 건더마루도 있고요.
진네.
이거는 처음 먹어봐.
이런 조그만한 병은 처음 본 것 같아.
응.
오케이. 우리 두 애기야. 두 애가 아 민수 이러는 거야. 하고 그래서 흰색 왜 입고 다니냐고 이러니까 이분들은 어디서 만나냐면 버블티. 그래서 흰색 나와 두 개가 남아 마지막 남았다 그래서 하나 드시라. 너무 좋죠 해가지고 그래서 이 버블티
아직 하나 남았. 어, 될 것 같아, 근데.
그래서
뭐가 맞아?
시켜가지고
아니, 거기 가기.
있어? 진짜로?
엄청 괜찮았어. 이렇게 그냥 돌아다녀. 끌고 돌아다니면은 사람들이 아니 먹고 싶으면은 달라 해가지고
아, 아, 나 오빠 그때, 나 그때 서울 갈 때, 오빠 거기 사라고 할 때 살 걸 그냥.
그리고 거기
저희가 맨날 육개장에서 사는데.
우리가 매주 사다가 이번에 안 샀는데 어떻게. 됐어, 이제. 다른 데 얘기만 해봐. 무조건 오케이라고.
딴 데 어디서 육개장사 말고 다른 데 지나가다가 거기서 살까?
근데 얘기도 하지 마.
안 돼.
넥서스 매장인가? 우리 저기 뚫고 지나가서 저 밑으로 내려가자. 어? 돈두르마 아이스크림 이거 먹고 싶다. 오케이. 응.
그냥 바로 주시네?
오.
와, 나 처음 먹어봐.
나도 처음 먹어봐. 이런 거 김민희 스타일인데.
내 스타일 엄청 많은데?
그러니까.
반지가?
이거. 아니, 이거.
동그란 게 내 스타일이다.
왜 안 들어갈까? 어, 들어간다.
예쁜데?
한번 껴봐.
저 어때요?
예뻐.
새끼 반지가 진짜 구하기 힘든데.
그러니까, 김민희는 또 새끼가 1 사이즈여서. 근데 너무 빠진다.
근데 이거 줄일 수 있는 거 같은데, 얘가? 이렇게. 이거 살까?
주민?
슝.
흰색?
그러니까. 얘는 처음 찍어.
음.
음.
근데 너무 딱딱해.
음. 억제기하고 말랑거리네. 이거. 응? 그러니까.
오빠 이것도 중국이야. 안 나.
귀엽긴 해. 빨간색이 이렇게.
응.
가차샵 큰 거 있었는데. 수집이 옆에.
어디?
어디가 제일 좋냐고 그래서.
나 지금 제주도 가고 싶어.
갑자기? <laughs> 왜? 제주도 가자. 왜? 여행 예쁘게 나오네.
예쁘다.
여긴 예뻐.
나 이런 초록초록하고 이런 게 너무 좋아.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지. 미안하네.
응.